안녕하십니까. 셀트리온 삼형제입니다. 자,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예, 이 세 종목 중에 셀트리온이 사실 차트는 좀 제일 기울어져 있죠. 예, 좀 좋지는 않아요. 예. 자, 바이오 섹터가 수급이 들어오는 그런 조건에 대해서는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어제도 뭐 임상 3상 얘기 나왔는데 뭐 그건 뭐 기존에 있던 거라 뭐 크게 영향은 사실 없어요. 예. 자, 복제 약품이에요. 원래 안질환 치료제 복제 약품. 예. 자, 뭐 이런 건 셀트리온이야 시밀러, 바이오시밀러를 잘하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뭐 큰 문제 없이 잘 될 거라고 좀 봅니다. 자, 앞전에 뭐 서정진 회장 복귀도 있었고 이쪽에, 네, 그리고 뭐 자사주 매입 있어도 그렇게 약발이 먹히진 좀 않죠. 예. 자, 시장이 2차전지에서 수급을 다 뺏어갔어요. 2차전지에서 처음에 크게 슈팅 나왔다가 쉴 동안 반도체가 좀 어느 정도 오르다가 조선 뭐 있죠. 근데 조선은 뭐 사이즈가 이렇게 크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차례가 와야 되는데 다시 2차전지로 가고 있죠. 예. 자, 몇 가지 조건을 좀 말씀드렸는데, 자, 바이오의 반등 조건 1번은 역시나 수급인데 수급은 명분이에요. 예. 그래서 2차전지는 명분이 너무 많죠. 예. 지금 현재 실적도 좋고 미래도 좋고. 근데 바이오는 미래는 좋은데 실적은 아직은, 그죠? 예. 근데 셀트리온 같은 대형주들은 나쁘진 않아요. 근데 싸잡아서 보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들을 95%는 돈을 제대로 못 벌고 있다고 봐야죠. 돈 벌고 있는 바이오는 대형 바이오주 몇 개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 것들이 좀 돼야 되죠. 수급. 예. 그리고 이번엔 2번은 뭐냐면 역시나 자, 그 비용 때문에, 금융 비용 때문에 금리 인하 시그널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돼요. 당장 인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자, 파월은 항상 뭐 더 올릴 수도 있어. 뭐 나쁘게는 얘기하죠. 근데 본인도 더 올릴 필요는 없다는 건 알 거예요. 예. 자, 그런 것처럼 시장의 확신이 좀 필요하다. 이 두 가지면 충분히 된다는 거예요. 예. 자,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음봉이 2년 동안 음봉이 나온 경우가 별로 없어요. 바이오는. 그죠? 예, 그래서 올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반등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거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삼각수렴에서 한번 이탈했죠. 근데 이탈하면서 빨리 자리는 잡았으나 또 한번 이탈했단 말이에요. 자, 셀트리온의 제일 중요한 자리는 지금 15만 원이에요. 15만 원. 예. 자, 뭐 저는 뭐 다른 바이오주들도 있고 뭐 반도체, 2차전지 다 매수했는데 셀트리온을 산다면 저는 15만원 밑이라면 뭐 크게 걱정 없이, 1차 매수 자리는 좋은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올해 제가 20을 재탈하는 걸 말씀드렸는데 지금 굉장히 멀어 보이죠? 뭐 개월수로도 뭐 많이 남긴 했어요, 올해가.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빠듯한 시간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올라올 때 보시면요. 자, 5만원에서 20만원을 다시 올라오는 과정을 여기서 한번 보시면 15만원에서 20만원. 자, 여기서 자, 6월 말, 자, 여기까지 볼까요? 8월 초, 그죠? 자, 한 달 보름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한 달 한 20일 정도. 올라오면 급격히 올라오는 게 더 바이오 섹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다시 저는 적어도 이런 라인까지 18만원 라인까지는 뭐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 이상도 올라올 수도 있고, 바이오는 언제 시작하느냐요. 시작만 하면 빠르다는 거. 삼성전자도 고통의 시간 속에서 보시면 자, 이런 데죠. 그죠? 요런 데. 아, 이건 뭐 이거 이러다 3만원 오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잠깐 이렇게 추세 바꾸더니 쭉 올라오잖아요. 금방 올라올 수는 있다는 얘기예요. 셀트리온도 그 입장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게 6만원짜리예요. 그러니까 15만원이 셀트리온의 15만원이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6만원인데 6만원 지지력이 괜찮죠. 그리고 다시 얘는 올라오는 그런 흐름입니다. 차트가 다 틀려요. 그래서 요게 기준봉이고 기준봉 회귀. 그래서 얘는 7만원, 7만 5천원 사이 매물 먹으러 곧 갈 것이다. 곧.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올해 마지막에는 8만원 돌파하는 흐름은 당연히 전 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내심저는 10만원까지 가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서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했어요. 두 달 동안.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이 슈팅은 제일 화끈합니다. 자사주 매입의 대상은 아니에요. 근데도 올라갈 땐 가장 화끈하다. 제일 가볍기 때문도 볼 수 있겠습니다. 얘는 이미 차트가 다르죠. 얘는 또 셀트리온의 15만원짜리가 얘는 7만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굉장히 여유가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전 10만원 저항 뭐 뚫는 거야. 뭐 그건 언제든지 사정권이고 12만원까지 어쩌면 연말에 12만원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삼형제였습니다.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